안녕하세요. 연애 전문가 발전소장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젊은 시절의 연애를 떠올리면 순수한 설렘과 열정이 가득한 시절을 떠올립니다. 모든 것이 가능할 것만 같고 사랑만 있으면 다 될 것 같은 그 시절의 연애는 분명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인생의 경험이 쌓이면서 연애에 대한 생각도 상대를 선택하는 기준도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중년의 연애는 마치 다른 연애 시장에 들어선 것과 같습니다. 여전히 설렘과 사랑이 존재하지만 그 사랑이 예전처럼 단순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죠. 젊은 시절의 연애가 뜨거운 열정과 직감적인 선택이었다면 중년의 연애는 조금 더 현실적이고 복잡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긴 경제력, 외모의 변화, 사회적 지위, 이전 연애나 결혼에서 쌓인 경험들이 연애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중년의 연애 시장에는 젊을 때는 생각지도 못했던 규칙이 작용하고 남녀 모두 그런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고민하며 자신만의 행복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의 연애에 관한 열 가지 불편한 진실을 다루면서 어떻게 이 시기에 진정한 사랑을 찾고 행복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중년의 연애에 대해 솔직하고도 현실적인 조언을 찾고 있다면 이번 이야기를 주목해주세요. 일. 나이. 남자는 어린 여자를, 여자는 비슷한 나이 또래를 선호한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연애 시장에서 남녀의 선호는 뚜렷하게 달라집니다. 여자는 보통 나이 차이가 너무 크게 나는 남자보다는 비슷한 나이 또래를 선호합니다. 이는 비슷한 인생 경험과 대화의 공감대 때문입니다. 반면 남자의 경우 자신이 어느 정도 능력을 갖추고 있다면 오히려 어린 여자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젊음이 가진 에너지와 활기, 그리고 생물학적으로 가지는 매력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십 대의 능력 있는 남성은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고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나이 차이가 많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여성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사십 대의 여성은 자신과 비슷한 나이대의 남성을 찾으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선택의 폭이 좁아지고 종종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남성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어가면서 남녀의 연애 시장에서의 위치는 현실적으로 변하게 되죠. 이. 경제력. 여자는 남자의 경제력을 중요시하고 남자는 경제력이 없는 여자를 선호한다. 중년의 연애에서 여성은 보통 남자의 경제력을 중요한 요인으로 생각합니다. 이때의 경제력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안정감, 사회적 지위, 그리고 함께하는 삶의 질을 뜻합니다. 젊었을 때는 경제력을 크게 중요시하지 않았던 여성도 나이가 들수록 미래를 위해 현실적인 기준을 찾게 되는 것이죠.
반면 경제적으로 능력 있는 남성은 경제력이 없는 여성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는 남성들은 자신을 돌봐주고 가정을 꾸릴 준비가 된 여성을 찾는 경우가 많고, 이는 경제력이 없어도 상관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은 자신이 경제적인 부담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경제적으로 독립적이지 않은 여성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현대 사회에서 점점 변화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남성들은 자신의 사회적 지위나 성공을 부각시킬 수 있는 여성을 선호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삼. 외모. 남자는 여자의 외모를 최우선시하고 여자는 깔끔하고 자기 관리를 잘하는 남자를 선호한다. 외모는 연애에 있어서 언제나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중년의 남자들은 여자의 외모를 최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젊음, 미모, 몸매 등을 포함하며 남성들은 중년이 되어서도 이러한 기준을 쉽게 놓지 못합니다. 이는 생물학적인 측면에서도 여전히 작용하는 요소로 젊음과 아름다움이 가진 매력을 선호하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중년의 여성들은 잘생긴 외모보다는 깔끔한 스타일링과 자기 관리를 잘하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여성들은 나이가 들면서 상대방의 외모보다는 건강한 생활 습관, 깔끔한 외모, 세련된 매너 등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중년의 남자라면 자신의 스타일을 관리하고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 남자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다이어트나 운동을 통해 몸을 가꾸고 옷차림이나 헤어스타일에도 신경을 쓴다면 여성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사. 매력. 남자의 매력은 자신감, 여자의 매력은 자존감이다. 중년의 연애에서 가장 매력적인 남자는 바로 자신감이 있는 남자입니다. 능력과 외모를 모두 갖춘 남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자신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고 본인의 선택에 대해 확신을 가진 남자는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인생 경험과 그 경험에서 쌓아온 내면적인 힘에서 비롯된 자신감이 매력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중년의 여성은 자존감이 가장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당당하게 여기는 여자는 주변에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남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여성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알고 남자에게 의존하지 않는 모습이 멋져 보입니다. 오. 연애시장의 화폐. 남자는 관심을, 여자는 인정을 줘야 한다. 연애시장에서 남자와 여자가 서로에게 주어야 하는 화폐는 다릅니다. 남자는 여자를 만날 때 관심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관심이란 단순히 그녀의 외모에 대한 칭찬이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녀의 감정에 공감해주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여자가 느끼는 관심은 그녀의 존재를 인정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반면에 여자는 남자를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의 남성은 그동안의 경험과 성취에 대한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이를 통해 자신감을 얻습니다. 남자가 노력한 부분에 대해 고마움을 표현하고 그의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것은 그에게 큰 힘이 됩니다. 육. 미래 능력 있는 남자는 결혼을 원하지 않고 능력 있는 여자도 결혼을 꺼린다. 중년이 되면 결혼에 대한 생각도 많이 변합니다. 능력 있는 남자들은 이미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는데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결혼을 통해 큰 변화를 만들고 싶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결혼보다는 자유롭고 편안한 연애를 선호합니다. 마찬가지로 능력 있는 여성들도 결혼을 통해 더 큰 책임을 지거나 자신의 삶을 바꾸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자신의 삶에서 자립심과 안정감을 얻고 있기 때문에 결혼보다는 자신의 삶을 지키며 연애하는 방식을 더 선호합니다. 칠. 성생활. 중년의 남자는 성생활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여자의 성적 능력도 중요시한다. 중년의 남성들은 성생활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육체적인 즐거움을 넘어 삶의 활력과 만족감을 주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남성들은 연애 상대인 여자의 성적 능력과 욕망에도 신경을 쓰게 됩니다. 반대로 중년의 여성도 성생활에 대해 건강한 생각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적 욕망이나 능력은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서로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서로의 욕구와 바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중년의 연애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팔. 사회적 지위. 남자는 젊고 예쁜 여자를 통해, 여자는 사회적 지위가 높은 남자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인다. 중년의 남자들은 종종 젊고 예쁜 여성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그 여성이 자신이 이루어낸 성공의 한 부분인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젊고 아름다운 여성을 곁에 두면 사회적으로 자신의 지위나 매력을 과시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죠. 반대로 여성은 남자의 사회적 지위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고 합니다. 능력 있는 남자와의 연애나 결혼은 그 여성이 속한 사회적 위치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인생을 더욱 안정적이고 발전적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고자 하는 것이죠. 구. 이상형. 남녀 모두 자신보다 더 가치 있는 사람을 원하지만 그런 관계는 성립하기 어렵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보다 더 가치 있는 사람과의 연애를 꿈꿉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상형에 대한 기대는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자신의 가치에 비해 너무 높은 상대를 원한다면 그 관계는 이루어지지 않거나 이루어진다 해도 지속되기 힘듭니다. 중년의 연애에서는 자신의 이상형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가치에 맞는 사람을 찾고 그 사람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관계를 맺는 것이 행복한 연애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십. 현실 이십 대가 아니므로 외모보다는 인품, 인성, 대화, 공감 등이 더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중년의 연애에서 외모는 중요한 요소이지만 이십 대의 연애처럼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중년의 연애에서는 서로의 인품과 인성, 그리고 깊은 대화와 공감을 나눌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인생 경험과 가치관을 공유하고 서로의 이야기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연애 상대로 적합한 것입니다. 서로의 외모나 조건에 집중하기보다는 진정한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드는 것이 중년의 연애에서 가장 소중한 부분입니다. 진정한 행복을 찾는 중년의 연애를 위해 결론적으로 중년의 연애에서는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이해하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나 조건보다는 서로의 삶을 함께 공유하고 이해하는 깊은 관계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치와 삶을 이해하고 상대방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관계야말로 진정한 사랑을 찾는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 실천할 시간입니다. 샤워 후에는 상쾌한 샤워, 코롱을 뿌리고 은은한 향수로 매력을 더해보세요. 다우니로 깔끔하게 세탁한 옷과 손톱, 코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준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매력적인 만남을 향해 당당하게 출동해보세요. 여러분의 중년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시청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리실 거예요. 혹시 댓글을 안 남기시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잊지 마세요.